우원식 국회의원입니다. 제십삼 회 한국장로교회의 날 기념예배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특히 제가 안수집사로 출석하고 있는 꽃동산 교회에서 열리게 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직접 이곳에 참석해서 여기 계신 여러 목사님들 그리고 장로님들과 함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지방 방문 일정이 생겨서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점 참으로 죄송스럽고 아쉽게 생각합니다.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어려움을 이겨내며 서로를 격려해왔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지금의 재난이 휩쓸고 간 자리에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할 일은 분명합니다. 환난 중에 있는 어려운 이들을 위해 온 생애를 바쳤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어려움 중에 있는 이웃을 위해 헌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흠이 없는 경건은 어려운 이웃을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다 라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이 있습니다. 이 말씀처럼 한국교회가 연대와 협력의 정신으로 위기 극복에 큰 힘이 되어줄 것이라 기대합니다. 오늘 예배가 그동안 코로나로 지쳤던 서로를 위로하고 주님과 함께 한국교회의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주님을 구주로 모시는 신앙인으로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말씀, 믿음, 소망, 사랑 중 제일은 사랑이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그 중에서도 이웃사랑을 세상 가운데서 실천하는 데 힘쓰겠습니다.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주님의 큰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